안녕하세요. NAIVE HIKING CLUB 이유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당일 산행으로 좀 길게 다녀와서 힐링하러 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 13km 정도 힐링을 할 거고요. 힐링 산행에 맞춰서 강풍도 불고 눈도 오고 참 좋네요. <laughs> 오늘 힐링 산행인 만큼 최대한 즐기고 느끼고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힐링하자고 왔는데 가볍게 13km.
<laughs> 오늘 내일.
네네.
여긴 어딘가요?
여기 도마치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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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왔죠?
힐링하러.
<laughs> 근데 힐링 될까요?
힐링하러 왔는데 네, 힐링 되겠죠 뭐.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눈도 있고 강풍도 있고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 우선 가봅시다.
네.
생각보다 힐링이네요.
힐링 맞아요.
아, 힐링 맞네. 날 좋았으면 더 아름다웠겠다. 그치?
근데 이 날씨여서 상고대도 보고 한 것 같아요.
그쵸.
괜찮아요.
저기 어둡대. 흐려가지고.
오르막도 엄청 심하죠?
너무 좋았습니다. 계속 갑시다.
우와. 우와. 너무 조심해요.
너무 조심스럽게 가는 거 아니에요?
조심스럽게 안 가도 되는 거예요?
네.
힐링이다! <laughs>
근데 조심스럽게 가야지 맞지 뭐. 너무 아름답다.
엄청 이쁜 것 같아요.
그니까 생각했던 거보다 더 이뻐서 지금 좀 놀랬어.
슈가 파우더 같아요.
진짜. 와, 여기. 오. <laughs> 조심. 아싸. 나 여기 밟고 가야지. 유후. 조망은 없네. 국망봉까지 5.6km.
이거 봐, 사람 없었으면 우리 지금 이거 완전 멋세를 써야 되는데 사람들이 가줘서 너무 다행이다. 약간 습설이야. 약간 습설이라고. 습설이라고.
습설.
어. 사람들이 가서 너무 다행이다. 그지? 그죠?
네.
눈이 너무 많이 뭉쳐. 아이젠에.
털면서 가요.
네.
이제 요 능선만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5시까지 도착해야 될 텐데요. 마지막 능선이 좀 힘들겠네요. 최선을 다해서 가봅시다. 그래도 어찌됐든 지금까지는 힐링?
아직까진.
아직까지는 힐링. 고고!
여기서 야영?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해지고 위험하니까 그냥 여기서 해요.
어.
뭐 그게 무리하면서 갈 필요 없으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이쁘다, 여기도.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상고대가 다 사라졌어. 이게 무슨 일이야? 저분들은 잘 일어나셨나? 오늘 코스는?
정상 갔다가 정상, 국망봉 갔다가 내려가야죠.
국망봉. 바로 내려갈 거죠. 왜냐? 힐링 힐링.
굳이 오늘은
그래도 한 13km 걸을 듯? 근데 여기 올라올 때 어저께 너무 힘들었어, 난. 진짜 힘들더라. 그럼 철수를 해봅시다. 이제 출발합니까?
네,
어디로 갑니까?
국망봉 보이시나요? 뿔뚝 솟은 거?
예, 뿔뚝. 저기만 갔다가 바로 내려갈 거죠.
네, 바로 하산해서 집에 가야죠.
왜죠?
오늘은 힐링이니까. <laughs> 가야죠. 높이도 낮고 따뜻해서 그런지 어제 있던 애들이 다 없어졌어요.
네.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어저께 안 왔으면은 상고도 못 볼 뻔, 그죠?
어저께 진짜 그래서 더 힐링이었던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이제
생각지도 못하게 눈을 많이 와서. 아!
왜요?
안 돼요.
왜요?
안 씻었어요.
아, 진짜. 그럼 이제 가봅시다. 제 스틱 출발하세요.
네.
이게 미원 같지 않아요?
아, 이거 상고대 떨어진 거죠.
아, 다 녹아서 이렇게 됐나 보다.
그죠? 아, 바람에 날려가지고.
아, 네.
아, 어저께 상고대 눈 맞았잖아요. 바람 날릴 때마다.
네.
네, 그것 때문입니다.
아, 미원 같아요.
네, 진짜 미원 같네요. 진짜네. 너무 신난다. 국망봉만 갖다 <laughs> 내려가면 되니까. 어제 잘 잤어요?
어제 잘 잤어요. 따뜻하기도 하고 바람도 없어가지고.
네. 네.
어제 알려주신 거 그 꿀팁 때문에 따뜻하게 잘 잤어요.
네. 어떤 꿀팁입니까?
핫팩 여기 가랑이 사이에 놓고 자는 거. 보통 발밑에랑 주머니에 놓고 잤었는데 가랑이 사이에도 놓고 자니까 따뜻해요.
진짜 따뜻하죠? 네. 그게 웅크리고 잘 때 가랑이 사이에다 넣고 자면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등에다 놓고 잘 때보다 이 허벅지에 놓고 자는 게 더 따뜻하고 잘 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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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단점이 있어요.
뭐야?
계속 웅크리고 있어야 돼요.
아니, 이렇게 차를 타고 자도 영덩이 밑에다 깔아놓으면 괜찮던데?
네. 괜찮아요?
네.
좋네요. 꿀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고! 와, 너무 멋있다.
잠깐만. 아이씨, MZ인데 MZ? 발자국이 있어! 글로 안 내려가길 너무 잘한 것 같아. 잘했어? 산행이 종료가 됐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제 오늘 어땠나요?
어제는 확실히 힐링이었고 오늘도 아침까지는 힐링이었는데 하산하면서 지치긴 하네요.
네. 네. 진짜 <laughs> 힐링 맞나요?
원래보다 2km 더 걷긴 했는데 어제 힐링이 좀 더 크니까 힐링인 걸로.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나는 어제 신로봉 지나서 거기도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
신로봉에서 돌풍봉?
돌풍봉.
돌풍. 거기 갈 때 좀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근데 올라간 만큼 보상이 되니까
거리는 짧아도 초보자분들은 조금 비추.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국망봉이나 어디 신로봉 오고 싶으시면 백패킹으로 휴양림 쪽으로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죠?
어제 보니까 휴양림 쪽에서 올라오셔서 당일 산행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저희가 올라온 도마치재에서 오르게 되면 <laughs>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도마치재도 처음에 업힐 구간만 잠깐 힘들고 도마치봉부터는 계속 능선이라 저는 그 구간 괜찮았거든요.
네. 괜찮았어요? 근데 만약에 입문자분들이면 좀 힘들지 않겠어요?
아니야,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파이팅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견치봉에서 다 여기로 바로 내려오는 게 힘드시면 민둥산 쪽으로 내려가셔서 강시봉?
네. 네.
그쪽으로 하산하는 길도 있어요.
그거 한북정맥 아니에요?
이분 안 되겠네.
아니, 거기도 많이 가시더라고.
아니, 이분 지금 입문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아니, 일단 코스는 다양하게 있다는 걸 알려드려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하산길도 중간에 보면 문어발처럼 많이들 갈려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이번 코스 힐링?
8알 힐링, 2알 킬링.
<laughs> 알겠습니다.
다 왔다.
우와, 다 왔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버스 좀 다 왔다. 버스 왔다. 하지만 저희는 도마치재로 올라가야 돼서 저 버스를 탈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갈 수 없음.
세상에 여기서 버스를 만나는 행운이 있었는데. 나이브님, 나이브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는 엄청 좋았죠. 힐링 산행이었죠. 신로봉이 정말 좋았고, 실은 저희가 한 10km 내외로 걸으려고 해서 했던 거잖아요. 최초 계획은. 근데 14, 5km 정도 걷게 돼서 약간 킬링까지 갈 뻔했었으나, 근데 되게 멋있는 게 너무 많아서, 첫 번째는 첫날 진짜 상고대.
원래는.
올해 최고의 상고대였고, 소백산보다 전 더 아름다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로봉 조망. 와, 저 국망봉보다 신로봉 조망이 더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신로봉 이후에 너무 힘들었죠. 너무너무, 너무너무. 그 눈길 오르막을 올라가는데 막 죽겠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이튿날은 국망봉 지나서 널셀할 뻔했죠. <laughs> 근데 안 했다는 거. 판단을 잘했어, 우리가. 진짜 잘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잘 왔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근데 너무 오버해서 걸었다? 이 정도?
힐링 치고는 완벽한 힐링은 없구나.
그래, 힐링 쪽으로 완벽한 힐링은 없구나. 결국엔 14km, 15km 걷는구나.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장거리 하이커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 지읍시다.
그쵸. 고생하셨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